예, 6강 정동사의 능동수동 할게요. 예, 이제 6강의 정동수동인데, 뭐 이제 가장 기본이에요. 문법 중에서도. 그렇지만 학생들이 이제 많이 어려워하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문법을 보고 일단은 이게 능동수동을 물어보는 문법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구분하면은 이제는 이제 풀이법을 에 맞춰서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오늘은 이제 그 맨 처음에 이제 정동사하고 준동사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정동사에서 능동, 수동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예. 그래서 이제 능동하고 수동이 이제 뭐 어떤 개념인지 알아야 되는데, 능동이라는 것은 어떤 동작을 주도적으로 하는 것을 의미하고, 수동이라는 것은 어떤 동작을 예, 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give는 능동으로 주다죠. 근데 이제 수동은 이제 정동사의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 형태를 취합니다. 그래서 어떤 걸 당한다. 그래서 주다의 수동태는 어떻게 돼요? 받다죠, 받다. 그래서 she is given 그러면은 이제 받다라고 해석합니다. 다시 한번요. 그래서 정동사의 능동은 뭐 그 현재형이나 과거형을 쓰면 되고요. 현재나 혹은 과거형을 쓰면 되고, 수동은 be동사 플러스 pp 과거분사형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introduce는 뭐예요? 소개하다죠. 근데 이제 be introduced는 소개를 받다, make는 만들다, be made는 만들어지다, watch는 보다, be watched는 봐지다. 뭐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정동사 능동, 수동 뜻을 정확하게 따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동사, 능수동의 다양한 형태입니다. 이제 정동사에는 되게 시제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시제에 맞는 수동태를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be동사 플러스 ing잖아요. be동사 플러스 ing는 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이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아까 우리 수동태는 정동사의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이제 이건 어떤 것을 뭐 이제 좀 당하다, 혹은 뭐 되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은 합치면 어떻게 돼요? be동사 그대로 내려오고 be의 아이고 be동사의 ing는 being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be being pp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되는 거냐면은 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is using은 여기 나왔지만은 is using은 이거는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그런 말이잖아요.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이거는 되다니까 합치면 어떻게 돼요? 사용되고 있는 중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is being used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그럼 사용되고 있는 중이다. 그런 말이고요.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오고 있는 중이다. 그런 말이죠. 해오고 있는 중이다. 수동태는 역시 당하다, 되다. 그러면은 역시 have be, 이제 be동사의 pp가 been이죠, been. 그래서 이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되고 있는 중이다. 그런 뜻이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현재 완료니까요. 되고 있는 중이다. 당하고 있는 중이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have produced는 무슨 말이냐면은 밑에 나왔지만은 have produced는 생산해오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have been 비동사 플러스 pp는 뭐뭐 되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제 현재 완료는 어떻게 되겠어요? 현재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produced가 되는 거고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생산되어져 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동사는 조동사 다음에 동사원형, 수동태니까 조동사의 수동태, 조동사 비동사 플러스 pp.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도 나왔지만은 can call이죠. 이거는 뭐 전화할 수 있다, 부를 수 있다. 수동태니까 can be called가 되겠죠. 이거는 불릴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뜻이 바뀌는 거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조동사하고 조동사 플러스 be pp가 나오면은 능동수동 물어보는 거고, have pp랑 have been pp, 이제 이건 예전에 수동에 나왔죠. 그 수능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have pp랑 have been pp가 역시 나오면은 능동 수동 문제. 그 다음에 비동사 플러스 ing, be being pp가 같은 선택에 나오면 이것도 아, 능동 수동 물어보는구나. 요거를 일단 먼저 아셔야 되고요. 자, 이걸 아신 다음에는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먼저 능동 수동 문제는 항상 기준을 잡습니다. 기준이 되는 명사. 자, 근데 정동사의 능동 수동일 때는 항상 주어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준이 주어가 돼야 됩니다.
항상 기준을 잡고요. 주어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보면은 커피 beans니까 커피콩은 손에 의해서 집는 건지 집어지는 건지, 역시 이것도 주어가 coffee beans니까 coffee beans 입장에서는 지가 집어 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are picked가 맞는 거겠죠. 예, 그래서 항상 기준이 되는 명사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고 그거 입장에서 하는 거면은 능동, 되는 거면은 be동사 플러스 pp 수동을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항상 주어를 기준으로 잡고 하는 것은 능동, 되는 것이면 수동. 기준에 꼭 표시를 하고 문제를 풀 것이다. 이거 계속해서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준 입장에서 능동은 하는 것, 현재 뭐뭐 하고 있는 중, 감정을 일으키는 거, 수동은 되는 것, 어떤 그 동작이 완료 끝난 거, 그 다음에 감정을 느끼는 것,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되고요. 자, 예를 들어서 the girl, 그 소녀는 댄스를 한 건지 된 건지. 예, 그래서 girl이 댄스 하는 거기 때문에 danced가 되는 거겠고요. 댄스를 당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그는 그 입장에서 역시 능동 excited, was excited니까 능동수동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그 입장에서 흥분시키는 게 아니고 흥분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예, was excited가 되는 거겠고요. 수동이요. 예. 그래서 6단계 푸시는데 꼭 기준에 동그라미 표시하시고 기준 입장에서 하는 건지 되는 건지 생각하고 답을 고르세요. 기준에 꼭 동그라미 표시하셔야 됩니다. 능수동 문제니까요. 그렇고 이제 종합 문제는 이제 4부터 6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정준동사를 물어보면 4번, 그 다음에 병렬을 물어보면 5번, 그 다음에 정동사의 능동수동을 물어보면 6번 표시하시고 문제 푸시고요. 정준동사는 정동사의 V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접속사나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밑줄 표시하시고 병렬은 병렬이 되는 것에 동그라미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동사는 기준 혹은 주어에 이렇게 주어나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고 꼭 푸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예, 12페이지까지 풀고 저한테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